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문범영입니다. 여러분은 혹시 알리오플러스라는 누리집을 알고 계신가요? 알리오플러스는 공공기관의 각종 고유사업 및 서비스 정보를 국민들이 손쉽게 찾아보고 활용할 수 있도록 구현된 통합 서비스입니다. 이 누리집을 통해서 공공기관 회의실이나 체육시설을 예약할 수도 있는데요. 칠월 십사일부터는 민간 플랫폼을 통해서도 쉽게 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럼 제가 직접 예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카카오톡을 통해 예약해보려고 하는데요. 카카오톡에 접속 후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면 예약하기가 있습니다. 클릭 후 확인해보면 다양한 공공기관 대여시설을 볼 수 있는데요. 원하는 시설을 클릭 후 시간대를 선택하면 예약 신청 끝! 간단하죠? 시설마다 무료인 곳도 있고 유료인 곳도 있는데 민간 예약시설과 비교했을 때 가격도 저렴하고 접근성도 좋아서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. 단 대부분의 공공기관 시설들은 주말이나 평일 저녁 시간대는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상세 설명을 꼭 확인하고 예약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예약 신청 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담당자의 예약 승인 후 이용할 수 있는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. 저는 회의실을 예약했지만 강당, 강의실, 체육시설 등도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민간 플랫폼을 통해 별도의 앱 설치나 로그인 없이 간편하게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문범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